이게 찍힌다고?
이북식 냉소면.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그 포실포실 감자전.
막뚜껑이야. 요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 막장이에요?
시골에 막장 찍어 먹으면.
아, 우와.
오, 막장은 처음 찍어먹네. 잘 먹겠습니다.
음, 뭐야?
<laughs> 개맛있어.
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지? 소금만 딱 넣고 삶아.
오, 우와.
어, 짭짤해, 그래서.
응.
저기다가 담가 놓으면 맛이 없어. 소금만 약간 넣어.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고 싸서 먹어.
우와.
뭐야?
깻잎이에요?
호박잎.
아, 호박잎.
자.
우와. 이북식 냉소면.
어떤,
음, 맛있는데?
음,
역시 고메이. <laughs>
고메. 그치.
내가 또 이거 불어 먹을라.
응? 뜨거워, 뜨거워.
너무 시원한 맛이다.
재수. 나는 어리단 말 안 하시던데?
어, 나는 애기 같아. 오빠가 왜 그러고 운전하는지 내가 알아. 편하더라. 누워서 이렇게 딱 머리 딱 기대고.
도쿄 플래시. 여기도 새로 짓는 건가?
어? 그러게.
이거 뭐야? 어, 밤나무다.
오, 저 떨어지면 아프겠다. <laughs> 손? 손?
여기 학교 같아, 학교.
진짜? 뭔가 그 청량하다 그래가지고. 응. 내가 좋아하는 시큼한 냄새나, 시큼한.
이게 너 거래. 숙해?
시큼한 냄새. 뭔가 평일에 사람 없으면은 진짜 좋을. 내일 할래.
오늘은 안 돼?
오늘은 안 돼. 이어폰 없어서 어차피 안 돼. 오빠 놀자, 나랑.
매미 오줌.
에이, 이 정도. 다시, 다시. 아니, 진짜로?
응, 응.
우리나라도?
와, 얼음 엄청 커.
얼음 크지?
와, 저보다 더 시원할 것 같아.
맥주만큼 시원해.
나 이런 데가 좋더라.
호프집. 아, 맛있겠다. 라면사리 추가.
진짜 맥주, 이거 맥주는
응.
이거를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다는 거. 재력. 3만 원 낼 수 있다는 점.
떠나자, 피서를. <laughs> 가자.
너무 더워.
오늘도 고포바다. 맛있겠다. 배고파. 응. 맛있어?
자꾸 근데 이거 또띠아색이 특이해.
응.
맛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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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누구 배야?
몰라.
떠내려가는데? 주인이 없나 봐. 근데 저 배는 누가 여기다 갖다 놓은 게 아니라, 그래? 떠내려온 게 아닐까, 누구? 약간 오는 동안 수습됐나 봐.
<laughs>
아까 분명히 자를 때 아삭아삭했는데 쫀득해졌어.
어. 가볼까? 걸로?
어.
Tell me, baby, please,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파도가 깊어져? 엄청? 엄청 깊어?
근데 난 물을 별로 안 좋아해. 에이, 말도 안 돼. 와, 다 젖었어.
우리 자리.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하면
뭘 가져온 거야? 봐봐. 혼자 한 열심히 여기 한 10분 나가 있지 않았어? 만족스러워?
I just want one chance. Tell me.
오늘은 건강검진 하는 날. 너무 배가 고파, 오빠. 아,
옆에서
아니, 일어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야.
이내 시간 쓰시.
그래서 바로 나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다리 힘이 풀려. 끼니다. 몇 시간 만이야? 맛있겠다.
그치, 소연아?
오빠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아?
나?
나? 나.
어, 그러게 되게 예뻐 보인다.
주기적으로 받아야겠다.
매년 받아.
<laughs> 매년 받아?
매년 받을 거야?
어, 매년 받아.
같이 할 거야?
응. 죽맛집이네.
맛있네. 이거 맛있지?
안 먹었으면 서운할 뻔.
맛있네. 아, 그래. 공짜로 주는데 먹어야지.
응. 가방도 멋있고. 벌써 가을이야, 오빠 나는.
여기 다 가을 옷인데?
완전 가을인데, 여기? 가방은 예쁘다, 이거 색깔. 너 사야 되는데 얘는 이게 둘 다 가능하잖아. 이거 예쁜데. 이 가방도 귀여워.
르메르 맛인데?
근데 이 가죽 되게 부들부들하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 여기도 만족스러운 쇼핑. 아이엠바오. 그리고 타코타코. 근데 무슨 타코 달인이시래. 타코 달인이라고 써있던데? 약간 죽은 워밍업이었고 이제 식사인 거지?
그치?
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어때?
향이.
달라?
응.
얘는 진짜 멕시코보다. 약간 우리 그 죽변에서 먹는 거 약간 그, 음!
응. K.
아, 진짜 타코다.
괜찮지? 완전 타코지?
타코벨보다 맛있는데?
응. 타코벨보다 맛있어.
근데 어디서 봤는데 우리가 막 먹을 때 이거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먹어봐 하는 그게 되게 좋은 거래.
왜?
우리한테 좋다기보단 나중에 애 키울 때
왜?
올바른 식습관을 형성하는데 그 되게 좋대. 그 식사 예절에도 좋고, 그것도 그렇고 식사에 집중을 하게 되니까 다른 미디어 없이도 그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법을 배우는 거래.
아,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호주?
아, 호주 거야?
클래식의 화소카 블루베리 피넛버터.
이게
약 16,000원어치의 <laughs> 아사이볼. 빠르게 먹으래. 잘 녹나봐. 향은 좋은데? 왜 또 하나 가져왔어?
먹어봐. 이거? 이거
긁어 먹으면은
약간 피넛버터 맛이 나는데?
피넛버터니까. 너무 맛있다. 근데 블루베리가 되게 밀도 있다. 뭔가
과일 같은 맛이 더 강하지.
블루베리.
근데 우리, 얼려서 그래, 얼려서.
우리 거는 블루베리? 이런 느낌.
너무 대용량으로 있어가지고. 내년에 하와이 가자. 나도 하와이 가보고 싶어.
진짜? 갈 수 있어?
너만 갈 수 있으면 나 갈 수 있어.
운동하러 갑니다. 오랜만에 필라테스 다니던 곳으로 원장님이 봐주신다고 해서.
승모근이랑 그게 거기가 아니야.
아, 네, 여기.
여기로 힘 들어왔지. 거기서 가슴 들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운동이 되는 거야.
네. 아, 가슴을 들고. 여기까지.
응.
3일째 같은 옷. 미용실 갈 거라서 뿌염을 하러 갑니다. 이만큼이나 줄었어.
올립니다.
올려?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와, 한 입에 넣다니. 부자인걸?
큰 거 드세요, 큰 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이거.
그냥 많이 안 달다.
응! 응!
그러니까.
응! 야.
괜찮네.
응.
야, 이제 게장이 얼마나
집에 이런 게 있어.
맛있겠다.
본건 있어가지고.
오, 식당이다, 식당.
떨어졌어요. 아까운 거.
아까운 건 입으로.
이게 널.
김 더 넣어도 될 뻔했다.
아, 그래?
살을 발라서
오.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어머, 킹 받는 거 아니야?
잘 안 나와.
어제 혼자 헬스 가면서 주변에 비슷한 인간들 좀 데리고 가야 되겠다.
왜?
맛있어.
나는 그게 제일 맛있어.
데이트. 오늘은 무슨 데이트?
6주년 데이트.
6주년하고 일주일 지난 데이트. <laughs> 오늘 머리 드라이해서 마음에 든다.
그래.
뿌염도 했어, 뿌염.
뿌염.
노래 넣으면 된다. 다리 빨개졌어.
혼자 설마 이거 다 영상 햄이야?
Summer days, they go shorter. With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
시간이 남아서 카페.
Couldn't sleep even if I wanted to.
그니까 이거 나 저 조명이 마음에 들어.
Need to cherish every moment left with you. Leaves change the color, fall is closing in. Will break my heart yet once again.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just could stop.
커피 같지 않아? 딱 커피는 이 경주에
그러게. 예약 안 했으면 못 올 뻔했다.
Maybe I wouldn't care if I could suffocate my feelings for you.
이게 찍힌다고?
And I could just carry on loving you without no trouble like we used to do.
달진 않은데 과일향 좀 많이 나고 citrus한 스타일하고 아예 야, 소연아, 아 이거다 이거.
Oh,
잘 안 들려.
힘들겠다.
한가운데 앉아가지고.
많으니까 사실 중요하지.
그 칼질이 가성비가 다들.
나는 진짜 우리 아, 그래? 몰라. 근데 또 몰라.
계속 돌다가 이게 나사처럼 빠질 것 같지 않아?
또 이러다가 내일 태어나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완전 숙회지? 궁금하다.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오일이야.
올리브 먹어봤어?
한 번에 와인 먹다가
맛있어. 맛있지?
처음 먹어본 맛이야.
진짜? 너무 맛있지 않아? 아.
뭔가 세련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비주얼은 칼국수야. 그러다가 또 브랜드 자체가
외국 같아.
완전 외국 같아.
You will break my heart just once again.
시원하다 그래도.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could stop. Wish I could stop time.
당황스러운.
Wish I could slow time.
당황스러운 전개. 이거 뭐야?
Wish I could stop time. Wish I could stop time. Wish I could stop time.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could stop time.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could stop time.
빠빠이. 결국 추위에 젖어버렸어. 같은 버전인데 바나나 추가했어요. 공짜래요, 공짜. <laughs> 응.
오, 얘 떡볶이, 떡볶이.
이래 잘 줄 몰랐다.
어우, 세상에.